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거룩한 경쟁, 거룩한 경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어디든 살아남기 위해 경쟁합니다. 경쟁이 이 사회에 치열합니다. 정치권은 여야가 경쟁이고 또 경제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이라든지 회사라든지 학교, 병원, 교회 다 경쟁입니다. 얼마나 경쟁이 치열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사회를 경쟁사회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가정에서만 보더라도 자녀 교육 문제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경쟁이 치열합니까? 자녀 교육비가 가계에 엄청난 빚을 남기고 있다고 합니다. 자녀가 좀 더 잘 되는 것은 모든 부모의 바람이고 소망일 것입니다. 이 자녀들에게 최소한 왜 공부해야 하는가? 왜 살아야 하는가? 이 정도는 가르치고 공부를 시키든지 일을 하게 하든지 해야 되는데 전부 맞춤식 공부예요. 직업 선택도 선택하는 것도 전부 부모의 성화에 못 이겨 하는 자녀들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녀들은 자기의 하고 싶은 일, 또 자기들이 행복해 하고 자기들이 재미있고 자기들이 의미 있는 일이 아니라 전부 부모가 하라로 하라는 대로 하는 그런 인간 기계로 전락을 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자녀 교육하면 미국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도 극찬을 할 정도로 자녀 교육에 올인을 하고 부모의 자녀에 대한 교육열이 그 어떤 나라도 따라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나라 교육열이 얼마나 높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우유를 하나 사둬요. 우유, 우유를 마시는, 마시는 우유를 하나 사서 먹여도요. 아무거나 안 사 먹인다고 합니다.
그 많은 우유들 중에서 공부 잘하고 머리 좋아지도록 아인슈타인 우유를 사 먹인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처럼 머리가 좋은 사람이 되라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 아이들이 아인슈타인처럼 머리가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 우유를 먹이다가 한 단계 낮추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만드는 서울 우유를 먹이다가 나중에 연세 우유를 먹이다가 건국 우유를 먹이다가 내려가서 우리 아이는 공부는 좀 그렇다, 아이 공부는 좀 그렇다 그렇다 싶어서 그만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해서 튼튼 우유를 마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매일매일 우유나 마시게 해야 되겠다 해서 매일 우유를 마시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 자녀들 머리만 좋아진다면 온갖 약품에다가 음식이라든지 영양식이라든지 우유까지 챙겨 먹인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이 세상 경쟁에 지면 낙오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못돼도 우리 자녀들은 잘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경쟁은 얼마나 치열한지 모릅니다. 어떤 분야에서도 보면 이 교육 문제는 또 여러 가지 모든 문제가 얼마나 치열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경쟁사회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쟁 가운데 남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서울에는 실제로 스카이캐슬이 있다고 합니다. 연속곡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스카이캐슬이라는 그 성이 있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성이 바벨탑처럼 큰 성이 아니라 그 성 안에는 공부 잘하는, 그러니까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의 지망을 목표로 삼고 그 안에서 서울대를 목표로 해가지고 그 교육을 하고 같이 음식도 같이 먹고 같이 집단 생활하는 그런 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좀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교육이든 경제든 어떤 분야이든 우리가 경쟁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믿는 사람들은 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악의적인 경쟁 말고 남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그런 경쟁 말고 거룩한 경쟁. 저는 한 경쟁을 갖다가 성경적으로 거룩한 경쟁이라 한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거룩한 경쟁을 이 땅에 심어 나간다면 얼마나 이 땅이 행복한 나라가 되겠습니까? 그건 경쟁이 아니에요. 이 나라 경쟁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경쟁을 거룩한 경쟁, 자, 그래서 오늘 거룩한 경쟁이라는 주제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사람의 특징을 오늘 본문에서 몇 가지를 말씀해 놓고 있는데 네 가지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사람의 삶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삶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사람의 삶의 특징 첫 번째는 남의 유익을 위한 삶을 삽니다. 항상 경쟁하기 전에 남의 유익을 먼저 구합니다. 자, 오늘 본문 보십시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보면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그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남의 유익을 위한 삶을 살게 됩니다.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경쟁을 하긴 하되 경쟁을 어떤 경쟁을 하냐? 첫 번째는 바로 남의 유익을 먼저 생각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함이 아니라 많은 사람의 유익을 생각해서 그들로 구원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목적이에요. 이 거룩한 생활입니다. 남을 절대 그치게 하면 안 됩니다. 삼십이 절을 보니까 남을 그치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제가 목사 고시 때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목사 고시 시험 치를 때 제 바로 앞에 머리가 희끗희끗한 분인데 나중에 연세를 물어보니까 연세가 육십육 세, 육십육 세 되신 분이 장로님 하시다가 나중에 선교 나가시려고 목사 고시 하러 오셨는데 바로 제 앞에 앉으셨어요. 이상하게 그냥 시험 전에 저의 어떤 시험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분을 목사 고시 패스됨과 동시에 은퇴, 은퇴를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 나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상하게 저희 어떤 목사 고시가 합격되게 해주옵소서 그런 기도보다도 이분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남의 유익을 먼저 생각했더니 나중에 저도 합격되고 그분도 합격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학생들 공부도 또 공무원도 사업하신 분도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전부 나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만 먼저 생각하면 안 돼요. 모두를 생각해요. 모두가 잘 돼야 이 나라가 바로 가게 돼 있고 교회도 바로 가게 돼 있고 가정도 바로 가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잘 돼야 되는 윈윈 정신. 당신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당신도 이기고 나도 이기고 다 잘 되는 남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삶. 이 거룩한 경쟁의 첫 번째 단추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경쟁이에요. 남을 먼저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성숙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사람의 특징 두 번째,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삽니다. 무슨 여행이나 바라고 일하지 않고 열심을 다하지 않고 여름에 배짱이처럼 나무 그늘에서 바이올, 바이올린이나 켜면서 놀면서 나중에 필리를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평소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삽니다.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사람은요, 남이 보든 안 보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삽니다. 여러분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으로 팔려가서 온갖 수모를 당하면서도 성실하게 성실하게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거기서 죽, 죽, 죽을지 살지 모르는 그런 참으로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한 번도 게을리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 성실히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그 요셉의 모습을 보고 애굽의 십이 대장 장관 이 보디발이 그를 신임해서 요셉에게 자기 인장을 빼어가지고 넘겨주면서 모든 권한을 다 위임하여가지고 자기 가정에 가정총무를 세운 것입니다. 가정총무만 됐습니까? 또 많은 나라의 임금에게, 많은 사람들 왕에게 이렇게 힘을 받아서 나중에 국무총리가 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매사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어떤 삶이라 할지라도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자기 생활에 살아가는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삶. 이것이 거룩한 경쟁을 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사람은, 사람의 삶의 특징은 결과보다도 그 과정을 중시하는 삶을 삽니다. 결과보다도 과정을 중시해요. 대개가 이런 학교 학생들 성적표 받아오면 수고했다는 말보다도 그 성적을 중심으로 평가를 하고 결과를 보고 질타하고 꾸중하고 나무랍니다. 다 보편적으로 그래요. 일반적으로 다 그래요. 우리 아이들 성적표 다 가지고 오면 그 성적표를 보고 잘했다 못했다, 왜 공부했니 못했니 잘했니, 이거 나무라기 바쁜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훈계입니다. 잘못된 자녀 교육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그 살아가는 과정, 삶의 과정, 공부하는 과정, 그 과정을 갖다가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도록 이렇게 용기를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중요시하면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면서 살도록 해야 되는 것이 우리 부모의 해야 할 일입니다. 다 구중하고 나무라고 그러면 아이들이요, 어디서 열심을 내고 어디서 여러분 최선을 다할 수 있겠습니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 과정을 한 다문 한 시간에도 공부를 하면, 다문 삼십 분이라도 앉아서 공부하면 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참 그렇게 열심히 하면 잘 될 수 있다. 그래, 열심히 하면 최선을 다하면 성실히 다하면, 그러면서 그 과정을 중시하면서 그 자녀에게 과정을 이렇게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면 그 자녀는 공부하기 싫던 마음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한 번도 저희 집 두 아이를 공부 결과를 보고 나무란 적은 없습니다. 중간을 하든 뒤로 떨어졌든 그것보다는 평소 열심히 하는 그 과정을 끝까지 지켜보면서 격려해주고 칭찬해 주었더니 결국 나중에 좀 늦었지만 늦게라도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늦게라도 꿈을 가지고 비전을 세우면서 새롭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자녀들에게 평소에 최선을 다하라 그렇게 권합니다. 자녀들의 앞길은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해주셔야 되는 것이에요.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 다 맡기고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자녀들의 후원자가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들 세운 것입니다. 부모들 세운 거예요. 부모들이 칭찬해주고 격려해주지 않으면 그 아이들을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기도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정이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과정이 아름다우면 비록 결과는 좋지 못하여도 그, 그 과정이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 결과는 무뎌지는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최광덕 선생님을 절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수학, 그때 당시 산수이죠. 산수. 이 수학을 가장 취약한 그런 과목으로 제가 공부를 이 수학이 가장 힘들어했습니다. 가장 취약한 그런 과목입니다.
항상 백 점 만점에 육십 점을 넘어가지는 못해요. 아무리 공부해도 안 돼. 육십 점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선생님은 한 번도 벌을 준 적이 없어요. 벌이라는 것이 그냥 아, 우리 팔십 점 가장 넘겨보자. 이것이 최고의 벌이었습니다. 참 믿지 않는 분인데 얼마나 교육 방법이 참 그때 당시 교육 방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를 볼 때도 그랬습니다. 참 제가 동네에서 가장 읍에서 가장 변두리였습니다. 한 십 리 정도 걸어야 되는데 십 리 정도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참 그, 아, 그, 아, 그 학교가 멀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항상 칭찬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해봐야 하면서 오십오 점, 오십 점밖에 이 수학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칭찬해 주더라고요. 참 멀리 사는 동네에서 가장 일찍 와가지고 자습을 잘하고 당번도 잘하는 성근이 그렇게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지금 공부에 수, 수학이 지금 자연 산수 아, 이 시험 점수가 오십오 점 부분 그걸 이야기 안 해. 참 멀리 사는 동네에서 가장 일찍 와서 자습을 잘하고 당번을 잘하는 우리 성근이. 아, 그 말에 저는 얼마나 감동이 되고 기쁘고, 자, 이런 선생님도 계시다. 너무너무 참 감사했어요. 그 격려와 그 칭찬이 고래도에 춤추게 하여서 공부를 하게 만들어 주셨고, 나중에 산수가 팔십오 점까지, 제가 팔십오 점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됐어요. 근데 팔십오 점까지 제가 또 구십 점까지 제가 맞을 수 있는 공부를 하게 만드시. 그, 그 과정을 중시해 주니까, 아, 제가 이 산수 공부도 보통 아무리 해도 되지 않는 그 산수 점수가 팔십오 점, 구십 점까지 끌어올리게 돼요. 그래서 이, 이 과정을 중시하며 과정을 이렇게 귀하게 생각하는 이 칭찬과 격려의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평소 최선을 다하는 그 과정이 중요함을 말씀해 주는 그런, 아, 비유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달란트 비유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 거기서 한 달란트보다도 두 달란트가 더 중요하고, 또 두 달란트 받은 종보다 다섯 달란트가 더 중요하다. 많은 재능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 너는 많은 재능이 있구나. 그래서 칭찬하는 것이 아니. 또 그 달란트를 가지고 많이 남긴 것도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물론 많이 남기면 좋겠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남기면 좋지요. 그, 그것, 우리 예수님이 생각하신 것은 그것도 아니었어요.
중요한 건 뭐냐? 자기 재능을 남겨려고 이렇게 남겨려고 평소 최선을 다하는 그 과정이 중요함을 말씀해주는 그런 비유가 달란트 비유예요. 최선을 다하는 그 과정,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러지 않습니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 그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결과를 가지고 칭찬하고 결과를 가지고 축복한다면 여러분 다섯 달란트 받은 종만 칭찬했을 것입니다. 차등을 두었을 것입니다. 두 달란트는 조금 더 밑으로, 한 달란트는 저 밑으로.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 과정, 우리가 여러분 사명을 과정하는 직분을 과정, 직분을 아, 감당하는 우리가 또 삶의 그 살아가는 그 삶의 과정을 귀하게 보시지 결과가 어떠니 저떠니 그러지 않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 결과를 보고 절대 나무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 또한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 감당하는 그 과정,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생각하신 것입니다. 한 달란트가 하나도 안 남겼다고 그 결과를 본 것 같지만 주님이 보신 것은 그 결과를 보시고 책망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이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지하였기 때문에 무지하였기 때문에 그 과정의 모습을 보시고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달란트 비유에 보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랬습니다. 가정을 보시고 그런 거예요. 네가 많이 남겼구나, 작게 남겼구나 이게 아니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었구나 그러면서 책망을 한 것입니다. 근데 두 달란트나 다섯 달란트는 똑같은 칭찬하게 돼요. 두 달란트는 조금, 또 다섯 달란트는 많이, 그게 아니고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를 똑같이 칭찬해주고 축복을 하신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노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그랬습니다. 그들이 그 달란트를 남기는 과정, 그 과정이 너무나 충성스럽고 또 너무나 아, 주님 앞에서 부진하고 참으로 경멸하고 충성스럽게 그 과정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칭찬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두 달란트 받은 종처럼 다섯 달란트 받은 종처럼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또 그 과정이 충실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결국 우리는 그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삶의 특징의 가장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삽니다. 과정도 결과도 모든 것, 모든 것을 전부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삶을 삽니다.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삶의 가장 마지막, 가장 중요한 마지막은 바로 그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사는 삶. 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보세요. 삼십일 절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 그러십니다. 다. 모든 일을 그 과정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채소의 가게를 하나, 채소 가게를 하나 한다든지, 옷에, 뭐 옷을 파는 옷 가게를 한다든지, 사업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목회를 하든지, 모든 우리의 생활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있는가? 늘 이 생각을 떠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계획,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방법으로 경쟁하며 이 땅에 살아가는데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사회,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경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경쟁이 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경쟁이 돼야 사회도 평안하게 되고 정치권도 마찬가지, 교회도 마찬가지, 가정도 마찬가지로 편하게 서로가 잘 되게 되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경쟁으로 아름다운 사회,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나라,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경쟁은 치열합니다. 너무 힘든 그런 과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때 거룩한 경쟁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경쟁을 하는 삶의 특징은 먼저 남의 유익을 위해 삽니다. 그리고 아버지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결과보다도 그 과정을 중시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거룩한 경쟁으로 아름다운 사회가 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아름다운 가정이 되고 아름다운 민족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